호남에 살고 있는 이 교수가 자, 호남 사는 입장에서 도태우의 상황을 어떻게 보는가, 이 칼럼을 쓴 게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최보식의 언론에 나와 있는 건데 그 몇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도태우와 장예찬의 공천 취소는 말로만 시스템 공천이었다는 얘기를 잘 드러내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시스템이 불량했거나 아니면 시스템이 없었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졌다면 그 결격이 모니터링 됐어야 한다. 걸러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들의 공천 취소로 국민의힘 전체 공천이 지금 의심을 받게 됐다는 겁니다. 특히 도태우 후보의 사안은 후폭풍이 만만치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도태우는 변호사로서 친북 좌파에 맞서 싸운 사람들을 위해서 무료 변론도 했고, 그렇게 열심히 싸운 이를 보호하지 못할 망정, 자, 문매 때려서 내치면 그 다음엔 누가 나서서 싸우는가? 자, 그러니까 싸우는 사람, 앞에서 싸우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는 자, 말로 싸우고 표현으로 싸우고 글로 싸우기 때문에 그 중에 말, 말을 똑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면 누가 앞으로 말을 하고 누가 글을 쓸 것인가? 자, 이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좌파는 싸우는 사람에게는 보상이 돌아가고 우파는 어, 싸우는 이들을 극으로 몰아내치니, 자, 우파가 좌파만 만나면 빌빌거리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나서지 말자라고 하나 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 글을 쓴 사람은 군산대학교 무역학과 교수인 이양승 교수입니다. 자, 이 호남에 있으면서 지금 이 호남 관련된 이야기를 아주 적나라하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양승 교수는 호남 사는 입장에서 보면 도태우의 오일팔 관련과 현재 호남 표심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호남인들 중에는 저 오일팔 생각도 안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길을 막고 전라도 청년들에게 오일팔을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보라는 겁니다. 자, 이들에게 오일팔은 구십 년대 엑스세대에게 육이오에 대해서 묻는 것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자, 계산해보라고 하면서 지금 대학생들이 이천 년대에 태어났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있었던 이 오일팔은 자신들 태어나기 전에 아주 이십 년 전의 사건입니다. 자, 구십 년대 세대는 천구백칠십 년대 태생입니다. 육이오 휴전이 딱 이십 년 전 얘기입니다. 자, 구십 년대 세대에게, 세대에게 육이오 빨치산 이현상에 대해서 말하면 감흥이 있고 표심에 영향이 있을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 이념이고 사상, 역사관, 세계관 이 모든 것이 필요 없다. 오로지 일자리와 비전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역사, 지금 대한민국의 오일팔뿐만 아니라 그 지나간 역사에 대해서 자, 이 지금 우리 한국에 있는 청년들도 불과 이십 년, 삼십 년 전의 역사에 대해서 누가 관심을 갖고 있나? 모른다는 겁니다. 전혀. 자, 호남의 사람 입장에서 솔직히 말해보면 여당의 총선 격전지는 바로 호남이 아니라 영남이고 그것도 피케이다. 자, 부산 경남이라는 겁니다. 여당이 피케이에 압승하고 전통적인 텃밭인 티케이에 압승하면 무조건 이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전투력이 좋은 도태우나 장예찬 공천 취소, 그렇게 해서 보수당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전통적인 지지 기반이 다 돌았으면 선거는 어떻게 하려고 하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심각한 상황인 것은, 자, 이게 선거 전략 공학으로 세운 것 같은데, 그렇다고 지금 도태우, 특히 이 장예찬 도태우, 특히 도태우 같은 경우, 자, 그렇게 내치고 나면은, 자, 그렇다고 호남 표심이 돌아오나? 전혀 안 돌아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김어준은 망언을 안 해서 친북 좌파들이 저렇게 떠받들고 키우고 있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김어준이 망언을 안 해서 그렇나? 아니라는 겁니다. 좌파엔 있고 우파에 없는 게 있는데 바로 우파엔 바로 김어준이 없고 이재명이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안 키우고 있다. 안 키우고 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우파에서는 김어준 같은 사람이 나오면 그의 우파 안에서 돌팔매질하고 아주 설 자리를 얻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좌파들은 김어준 방송에 서로 나가려고 민주당에서 김어준을 마치 성지순례하듯이 거기 나가서 출연하고 거기 가서 방송을 하는 게 크게 영광을 받는 이런 자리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한번 공천된 후보를 자르기 시작하면 문제는 계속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활동을 많이 한 사람, 정견이 뚜렷한 사람, 저술, 책을 많이 쓴 사람, 또는 자기 생각과 사상에 확신이 있는 사람, 주위 눈치 살피지 않고 소신껏 인생을 살아온 사람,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 자, 이런 사람들 순으로 공천이 취소될 것 같다는 겁니다. 왜? 이 사람들은 말과 글, 태도를 보면 분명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국민의힘의 기준으로 보면 기회주의자들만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여도 저도 아니고 싸우지도 않고 엎드려 있다가 자, 새, 갑자기 나타났고 내가 새로운 얼굴입니다. 뉴페이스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해서 자, 지역에는 자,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을 공천해가지고 이 사람이 누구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울산에 공천을 받았다는 이번에 뭐 국민선택, 거기는 보니까 지난번에 문재인을 지지하는 장소에 가가지고 문재인을 지지했던 인물이 지금 공천됐다고 해서 울산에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어떻게 국민 공천을 했다고 하는데 강남에도 지금 공천을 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도 보니까 자, 우리들은 전혀 생소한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태평성대가 아니어서 싸울 사람이 필요하지. 그런데 자꾸 덕망 있고 그, 그 분야의 전문가고 그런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꾸 그런데 그런 사람만 꽂아놓는 이유가 뭘까? 아마 국민의힘의 핵심을 쥐고 있는 사람들, 자기 사람들을 꽂아놓고 있는 것 아닐까? 당을 장악하려고. 그런 생각도 드는 겁니다. 장예찬의 경우는 보수 패널도 장예찬을 잘라라 이렇게 주문한 걸 봤다는 겁니다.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이십 대 나이에 했던 말들을 모두 찾아내고 문제 삼고 있다는데, 자, 그런 식으로 과거를 뒤져서 자르기 시작하면 장예찬 다음은 누가 될까? 과거 뒤지기 게임을 해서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안 봐주고, 그것도 시스템, 시스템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이런 사건들 다 뒤져가지고 보면 안 걸릴 사람이 누가 있을까라는 겁니다. 이양승 교수는 이런 제안을 합니다. 자, 또다시 공천된 후보 적격 시비가 일면 그 지역구 선거를 오롯이 지역 구민들의 심판에 따르겠다고 해야 된다. 지역 구민들에 따르겠다는 겁니다. 그게 오히려 책임 있는 당의 자세라는 겁니다. 공천을 취소시킬 만큼 중대한 사유였다면 공천 결정 전에 그걸 모니터링하고 걸러내야 된다. 그게 시스템 공천인 거다. 이렇게 칼럼은 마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국민들이 그야말로 부글부글 끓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갈수록 이게 이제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는 상황, 실태다. 그러니까 지지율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고, 부산 경남 지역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낙동강 벨트 지역에 거기에 교차 공천해가지고 서병수, 뭐 이 김태호 보내놨는데 다 상대보다 떨어진다는 겁니다. 지지율이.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더 떨어지는 공천을 한 이유가 뭘까? 새로운 사람들, 전투력 있는 사람들 뽑지 않고, 자, 당 안에 있는, 그러니까 이 쌍특검 때문에 뭐 그래서 몸을 사려가지고 현역의원들 안 치려고 한지 모르지만 어쨌든 결과는 보면은 지금 실패 쪽으로 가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우려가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빨리 이걸 극복하고 뭔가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 자, 좌파들은 계속해서 윤석열 심판 이걸 외치고 있습니다. 뭐 이상한 용어를 만들어가지고 채상병도 심판하고 그다음에 이 국방부 장관도 심판하고 온갖 걸 심판하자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조국까지 가세하고, 그러니까 금방 있었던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나 공천 파동은 다 잊어버린 그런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국민의힘은 거기 프레임에 걸려가지고 오히려 우리가 스스로 우리 내부를 칼질하고 또 총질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지 않을까. 자, 그래서 또 한 번 더 보수가 분열해서 자, 이 선거에 패배하지 않을까. 많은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새로운 분위기를 진작하고, 자, 운동 방식도 기존에 있는, 자, 돌아다니면서 계속해서 이 한동훈 이 이슈가 되는 것보다 이제 국민의힘의 정책과 방향과 후보들이 크게 부각되는 이런 뭔가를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기존에 있는, 현재 있는, 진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현안 문제도 적극적으로 또 신속하게 대응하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은 그야말로 싸울 수 있는 사람들, 전략이 있는 사람들이 아주 절실해 보입니다.